제가 따로 지금 설정을 해볼게요. 일단 저는 봐야 되니까. <laughs> 잠시만요.
또 한 번 울고 허전한 마음에 밤새 너를 불러보다가 함께 잠이 든다. 철없건 짧았건 뻔하진 않은 이별과 잊은 듯 아닌 듯 조금은 무뎌진 듯 어제보단 무덤덤 애써 지워보려.
됐다. 자, 한번 해볼까요? <laughs> 지금 보시면 코브님 어서 오시고요. 아이요. 지금 지뢰찾기가 켜져 있고 한쪽에는 유튜브 채팅방이 들어가 있어요. 하나만 보셔도 괜찮아요. 어차피 채팅방 다 나오니까요. 오늘은 제발 욕 안 하고 깰 수 있기를. 제가 또 저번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지뢰찾기 프로게이머를 꿈꾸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난리 납니다. 지뢰찾기를 또 끝내주게 합니다. 음악을 조금 줄이고. 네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스푼에서는 여러분과 소통을 하는 방송, 그리고 지금 유튜브에서는 지뢰찾기 방송을 하고 있어요. 지뢰찾기 켠왕을 했다가 피본 기억이 있어서 켠왕까지는 안 할 거고, 오늘 한번 가볍게 깰 수 있는지, 지뢰찾기 프로게이머 올림픽 정식 종목이 됐을 때 한국 대표로 나가기 위한 지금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할 수 있으니까. 나는 괜찮아요. 난 할 수 있죠? <laughs> 지뢰찾기가 정말 심오한 게임이 아닐 수 없습니다. 50%의 확률이 남았을 때 인간의 극한을 보여주는, 인간의 끝이, 내 인성의 끝이 어딘가를 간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죠. 유튜브에서 랑데 검색하셔서 요거 지난 방송 보기 하면은 제 멘탈이 어디까지 깨져 있었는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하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니미님 하트 고마워요. 어디까지 깨져 있는가를 볼 수 있어요. 50% 확률을 놔두고 그간 싸운 모든 게 무너졌을 때 인간이 어디까지 좌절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소상한 실상을 여러분들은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빌 게이츠 잡아 죽여버리고 싶었어요. <laughs> 진심으로요. 지뢰를 찾으러 어디로. 벌써 막혔냐? 뚫었죠? 뚫었죠? 지렸죠? 뚫었죠? 하지만 막혔죠?
벌써 막혔죠? <laughs> 벌써 막혔죠? 하지만 아, 어떻게 맨날 이렇게 찍으면 걸리지? 어떻게 찍기만 하면은 걸리지? 와, 이거는 각이지 않을까요? 방금? 보셨어요? 무작위로 막 아무데나 막 찍었는데 다 피해간 거 방금? 이 정도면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방금 정도면은 지뢰찾기의 신께서 야, 너 불쌍하니까 한번 깨라 라고 은총과 가호를 내려주신 게 아닐까요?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도... 아씨, 야, 실수로 누른 거야. 괜찮아요? 아직 초반이니까요. 저의 멘탈은 튼튼데스네. 멘탈 튼튼데스네. 유튜브랑 스푼이 같이 겹치시는 분들은 하나만 들으시는 게 소리가 안 겹치실 거예요. 개별 볼륨 조절이 되시면 더 좋겠지만 안 된다면은 하나만 들으셔서 좋은 방송 환경에서 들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뭐 굳이 인원수 맞춰주신다고 막 그렇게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제 방송 어차피 인원수 많아봐야 떠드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쾌적한 방송이 돼요. 너무 그렇게 많은 배려 해주시지 않으셔도 감사히 그냥 받긴 하는데요. 배려가 퇴색될 수 있어요. <laughs> 마음 아프다. 아, 봤어요 방금? 라이브 방송하는 중인가요? 유튜브에 랑데 혹은 하루 끝으로 검색을 하시면은 지금 방송하고 있는 게 검색이 되실 거예요. 글로 들어오시면 지금 제가 말 같지도 않은 이 지뢰찾기에게 농락을 당하고 있는 실시간 모습을 보시면서 여러분은 발 뻗고 누워서 주무실 준비를 하시거나 뭐 밥을 먹고 있거나 이러고 계시겠죠? 나는 힘든데 여러분은 힘들지 않은 막말로 제가 이걸 한다고 100원짜리 하나 벌기를 합니까? 아니면 뭐 그냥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하는 거고 나도 재밌으려고 하는 건데 왜 나는 재미가 없죠? 개빡치게. <laughs> 짜증나는 게 나도 이게 깨면 재밌잖아요. 근데 안 깨져. 내가 지뢰찾기 잘하는 편인데 안 깨져. 좀 얘가 깨져야 재밌잖아요. 게임 이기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걸 하면서 내가 인생의 의미를 찾자고 이 게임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자꾸 인생의 의미만을 찾게 되고 대체 내가 게임을 하고 있는 건지 지금 자소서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를 때가 많아요.
노래소리 커요? 줄여달라면 또 줄여달라야지. 이거 키니까 시청자 분할돼갖고 스푼에 사람 없죠? <laughs> 방송 또 쾌적해졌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뢰찾기 방송이 보고 싶다고 하니 또 켜야겠죠. 시청자가 원하는 건 뭐든지 한다. 프로 방송인의 자세. 내가 프로가 아니라는 게 함정. 잠깐만 마이크 조정 좀 할게요. 멀리 가셨던 머스케님 지금 스푼 채팅방에서 지금 옆에 화면 보이죠? 스푼 채팅방 조용해진 거. <laughs> 몇 명 들어와 있는지도 보이죠? 스푼에. <laughs> 조용한 거 보이죠? 네, 제 방송들 그럼 조용하죠. 안 보이니까 계속 떠들어 주세요 라고. <laughs> 지금 머스케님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러는데 저 채팅방 보여요. 되게 신나하네요. 유튜브는 잘 보이시나요? 라고 얘기해. 노래 줄여줘요. 유튜브는 노래가 되게 크게 나오나 보다. 유튜브는 되게 크게 나오나 봐. 요게 유튜브는 진짜 노래가 크게 나오나 보다. 이 엑스스피릿의 문제일 텐데, 제가 유튜브 스트리밍을 다시 하게 되면은 금방 해결될 문제니까 지금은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크게 제가 그걸 할 수 없기 때문에 양해 바랍니다. 조금의 양해를 바래요. 다 유튜브로 왔나봐. 근데 다 유튜브로 왔다는데 실제로 유튜브 시청자 지금 2명밖에 안 돼요. <laughs> 머스켓님이 저는 노래가 이제 아예 안 들려요 라고 하는데, 근데 랑데님 신경 안 쓰실 것 같아요 라고 하는데, 신경을 안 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 뿐이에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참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또 왔어. 이제 막혔어. 남은 지뢰 32개. 남은 지뢰 32개. 남은 지뢰 32개. 근데 너무 빨리 막혀버렸죠? 봐봐요. 여기서 내가 이 32개인데 지금 남은 칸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얼핏 봐도 한 5, 60개는 돼요. 여기서 아무거나 찍잖아? 그럼 안 터졌어. 이거겠지? 찍었는데 되면 이거겠지? 오늘은 지뢰찾기의 신이 저와 함께하는 것 같습니다. 슬슬 풀리고 있어요, 갑자기.
지뢰찾기의 신이시여, 나에게 힘을 제발. 오늘은 깨고 빌 게이츠 칭찬하고 막 이런 갓겜을 만들어줘서 고맙다 하고 훈훈하게 여러분과 함께 방송 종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다른 부분, 지금 지뢰 22개 남았어요. 지뢰 22개. 요거 누르면 터질까요? 안 터질까요? 모르겠어요. <laughs> 좀 신중해야 돼. 신중해야 돼. 신중해야 돼. 자, 50% 확률 한 번 더 걸어봅시다. 이 지금 클릭하고 있는 1 왼쪽에 두 개 중에 하나는 지뢰입니다. 어느 게 지뢰일까요? 위에 거일까요? 아래 거일까요? 네, 이런 식으로 하다 계속 터지는 거예요. 아니야, 저번에 빌 게이츠 개새끼라고 했어. 아니에요. <laughs> 자, 이거 눌러볼게요. 오, 됐어. 됐는데 진행이 안 되게 됐다. 딴 거 눌러보자. 오, 됐다. 미쳤다. 오늘 그냥 누르는 대로 다 풀린다. 미쳤다. 지뢰 17개 남았죠? 익님 다시 오셨고요. 반가워요. 지금 유튜브에서는 지뢰찾기 방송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미쳤죠 지금? 지뢰 고급 17개 남았죠? 미쳤다. 진짜 누르면 다 풀린다. 근데 답이 없는 대로만 풀린다. 어떡하지? 어떻게 눌러서 <laughs> 어떻게 찍어도 이렇게 찍었지? 뭔가 이제 찍어서 풀리면 이렇게 빠바방 하고 풀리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절대 그렇지 않죠? 17개에서 16개가 됐을 뿐이죠? <laughs> 50% 둘 중에 하나에서 찍었는데 정말 둘 중에 하나만 딱 찾았죠? 답이 없죠? 이거는 진짜 근데 답이 없는데? 여기 있지 않을까? 이거 봐. 찍는 대로 다 풀려. 찍는 대로 지금 되게 잘 풀리는데 진행이 안 돼. 방금도 찍었어. 50% 확률을 찍어서 맞췄어. 맞췄는데 지뢰가 15개가 남았을 뿐이야. 저번엔 찍신이 잘못 들려서 찍는 것마다 지뢰였어. 오늘은 찍신 제대로 들렸다라고. 진짜 제대로 들렸나봐. 나 지금 찍는 대로 다 돼. 그러면 얘일까? 미쳤다. 다 돼. 다 돼, 다 돼. 지금 찍는 대로 다 돼. 6개인가 찍었는데 6개에 50%를 다 빗나갔어요. 확률 좀 누가 계산해줘봐요. 이렇게 될 수 있는 확률.
자, 오늘은 뭐가 왔어. 오늘은 왔어. 오늘은 확실히 왔어. 근데 이게 유튜브 시청자가 제대로 집계가 안 되는 모양이야. 나한테는 한 명이 보고 있다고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지금 별화소아님도 있고 익님도 있고 지율님도 있고 한데 이게 조금 늦게 뜨는 것 같기도 하고 나한테 여긴 한 명인데 또 여기는 세 명 보고 있다고 나오고 이러는데 아니야, 나 잘못 누른 거야 방금. <laughs> 아, 빌어먹을. 아, 빌어먹을. 우클릭, 좌클릭, 우클릭 동시에 하다가 엄한데 클릭해갖고 터졌어. 축축 축하 샤샷. 강태 버튼 어딨더라? 강태 버튼 어딨어? 강태 버튼. 강태 버튼 찾아라. 저자의 죄를 물어라. 남의 슬픔을 기쁨으로 하는 저자의 인성을 뜯어 고쳐라. 지금 사람이 이렇게 위기에 봉착을 해서 얼마나 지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거기서 샤샷? 축축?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건 범죄로 지정해야 돼. 그 게임에서 욕하고 헐뜯는 그런 사람들은 범죄로 지정을 해놓고, 응? 범죄로 지정을 해갖고 아주 다시는 게임에서 함부로 입을 올리지 못하게 그렇게 해놔야 돼. 일단은 뭐 요 정도 위기는 뭐 어제도 그제도 충분히 있었어요. 뭐 요 정도는 쉽사리 넘길 수 있습니다. 요 정도 위기는 위기라고 하지도 않죠. 위기라고 말하기도 좀 그래. 요거 해놓고 아, 나 지금 멘탈이 깨져서 더 못하겠어요, 이런 쓰레기 같은 발언을 한다는 건 스트리머로서의 자세가 되어 있지 않은 거지. 이거 봐요. 얼마나 쉽게 쉽게 풀립니까? 얼마나 쉽게 쉽게 풀립니까? 탁, 탁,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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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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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지렸다리, 오졌다리, 난리 났다리, 끝났다리. 장난 아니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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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막혔죠? 하지만 걱정할 거 없죠? 딴 데서 풀어나가면 되죠. 저희는 그렇게 풀어나가는, 우리는 언제나 답을 찾을 것이다. 우리는 답을 찾을 것이다. 언제나 그랬듯이. 언제나 그랬듯이 답을 찾으면 됩니다.
우리는 답을 찾을 것이다. 언제나 그래 왔듯이 우리는 이렇게 기분 좋은 소리 뾰롱 하면서 탁 탁 하고 없어지는 딱 딱 딱 딱 딱 딱 딱 딱. 지금 스푼으로 들으시는 분은 딱딱 소리밖에 안 되지. <laughs> 딱딱 소리밖에 안 들리지. 그래서 막판에 파바바바방. 아니요, 그럴 리 없죠. 오늘은 방금 봤다시피 찍기의 신님께서 그래 너 저번에 고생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한번 깨라, 시청자 여러분들께 깨는 모습 보여드리고 한번 기세 등등 한번 해라, 오늘은 내가 허락해줄게 라고 하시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럼 저는 그 신탁을 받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 저에게 기회를 주셨군요. 저에게 주신 기회 놓치지 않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봤죠? 지뢰 20개밖에 안 남았죠? 박수 한번 치고 가죠. 지뢰 20개밖에 안 남았죠? 이제부터 시작이죠. 그러니까 이제부터 시작인 거죠. 이제부터. 그러고 보니 찬이님 방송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네. 찬이님 방송 몇 시, 10시부터였나? 찬이님 방송. 찬이님 방송하고 있네요. <laughs> 찬이님 방송하고 있으니까 요거 빨리 진행해보죠. 아씨, 아무리 빨리 진행한다고 누르자마자 터지는 게 말이 되냐? 강퇴. 안 되네. <laughs> 오늘은 일단 찬이님 방송이 있으니까 우리 스푼에서 찬이님 방송에서 만나요. <laughs> 오늘은 찬이님 방송 듣고 여기서 방송을 하고 찬이님 방송에서 만나도록 하죠. 강테러라니. <laughs> 오늘은 찬이님 방송에서 뵐게요. 고생하셨어요. 3차적인 방송.